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FX6를 사용할 때 오디오 채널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그 방법을 공유해 볼까 하는데요. 아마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 방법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뭐 이게 정답은 아닌데 꽤 괜찮은 방법이에요. 자, 우선 클리핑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뭐 당연히 오디오 gain을 조절해서 클리핑을 방지하면 되지만 이 FX6에는 limiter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뉴 버튼을 길게 누른 상태에서 전체 메뉴가 나오면 오디오 탭에서 오디오 입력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쭉 아래로 내리다 보면 이쪽에 limiter 모드라고 있어요. 뭐 마이너스 6dB, 마이너스 9dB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만약 이 limiter 모드를 사용하신다면 마이너스 6dB 모드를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제가 NTG3 바로 앞에 입을 갖다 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마이너스 6dB가 넘어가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방금 전처럼 저 정도 거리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을 때는 원래 NTG3에서 클리핑이 되고도 남거든요. 근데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limiter 모드를 걸어놨기 때문에 마이너스 6dB부터 소리를 강제로 압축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이 limiter 기능이 만능은 아니에요. 디지털 오디오 신호가 0dB이 넘어가면은 이제 소리가 깨지기 시작하죠. 뭐 예를 들어서 0dB 이상이 있다고 칠게요. 뭐 플러스 3dB, 플러스 6dB. 제가 방금 여기서 이야기를 했을 때 지금 오디오 레벨 미터에서는 마이너스 6dB가 안 넘어가지만 실제로 제가 이야기했을 때 제 목소리는 아마 플러스 6dB 정도 들어갔을 거예요. 그럼 이 limiter가 마이너스 6dB 아래로 눌러주려고 압축을 엄청나게 하겠죠. 그래서 오디오가 음질이 열화됩니다. 그래서 이 limiter 기능을 사용하실 때는 제가 방금 마이너스 6dB로 설정을 했잖아요. 이 마이너스 6dB에 닿을랑 말랑 할 때까지 오디오 gain을 조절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끔씩 6dB가 넘어가는 큰 소리를 잡아주는 용도로 쓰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limiter 안 써요. 이게 적정한 오디오 레벨을 맞출 때 방해가 되더라고요. 저한테는 약간 귀찮아지거든요. 과정을 또 여러 번 거쳐야 돼요. 오디오는 마이너스 12dB에서 마이너스 6dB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저는 하는데, 이게 마이너스 6dB가 넘어가서 limiter가 들어가서 지금 6dB가 적정하게 <laughs> 나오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오디오 gain을 조절을 잘해서 최대 마이너스 6dB까지 나오는 건지 이게 구분이 안 된다는 거예요, limiter를 켜면은. 그래서 저는 지금 알려드릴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합니다. 자, 우선 limiter 기능 꺼주시고요. 메뉴 버튼을 짧게 눌러서 지금처럼 3번 오디오 탭으로 와주세요. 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FX6는 오디오 채널이 총 4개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오디오 채널 1번, 2번에 요 앞에 있는 NTG3를 지정해 놨고요. 그리고 오디오 채널 3번, 4번에 지금 제 손에 있는 소니의 무선 마이크를 잡아놨어요. 자, 1번과 2번 채널은 제가 NTG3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번 오디오 gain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끔씩 클리핑이 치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약간 높게 잡아놓긴 했는데 어쨌든 1번 채널이 적정 오디오 레벨로 맞춘 gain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NTG3로 똑같이 잡아놓은 2번 채널은 무엇이냐? 바로 안전 채널입니다. 한마디로 1번 채널에서 NTG3의 적정 gain을 맞추셨다면 NTG3의 2번 채널에서는 적정 gain보다 더 낮은 gain으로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급작스럽게 지금 이렇게 갑자기 큰 소리가 나왔을 때 지금 NTG3의 2번 채널에서는 클리핑이 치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실 때 1번 채널 적정 채널로 맞춰놨는데 갑자기 큰 소리가 나와서 클리핑이 쳐버렸네. 그럴 때 편집을 2번 채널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3번, 4번 채널도 똑같습니다. 지금 3번, 4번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니의 무선 마이크를 지정해 놨는데 마찬가지로 3번 채널에서는 적정 오디오 gain을 맞춰 놨고요. 4번 채널에서는 3번 채널에서 맞춰 놓은 적정 gain보다 더 낮은 오디오 gain을 설정해 놨어요. 그래서 3번 채널은 이 무선 마이크의 적정 오디오 gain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4번 채널은 이 무선 마이크의 안전 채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혹시 로데 프로 플러스 shotgun 마이크 쓰신 분들 계신가요? 그 마이크 기능 중에 보면은 세이프티 채널이라고 있어요. 왼쪽 채널은 설정한 그대로 오디오가 수음이 되고 오른쪽 채널은 그것보다 마이너스 10dB 낮게 수음이 되는 기능. 그 기능을 제가 여기에 있는 FX6 4개의 채널에서 구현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마이크를 하나만 쓴다, 뭐 NTG3든 무선 마이크든 하나만 쓴다고 했을 때에는 1번에 메인 마이크 적정 gain을 맞춰주시고요. 2번 채널에 안전 채널을 만들어 주시고 3번과 4번에는 내장 마이크로 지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안전 채널을 만들어 놓고 FX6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이미 FX6를 쓰시는 분들은 프로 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더욱 자세한 설명은 안 할게요. 혹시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지금 저처럼 이렇게 채널을 구성하는 게 아닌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